주말 아침에 여기에 기대가지고 티비를 보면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고요. 처음 노션을 써보는 건데 그냥 노션은 이런 그냥 필기용으로 써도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지금 이때거든요. 근데 어제 개총을 해서 조금 많이는 아니고 조금 늦게 들어왔는데 술을 마셔가지고 그래도 재밌었습니다. 새로운 사람들도 많이 만나고.
P concept. Then uh, like uh,
그냥 바람막이랑 등산복. 계란 구름입니다. 저는 진라면이고 헉!
아니 그리고 만약에 내 생일이라고 내 생일이야. 이거 이상하잖아. 다른 건 당연히 알.
내 최애는 쟤야. 초록이? 로 도진이 로하.
자, wishlist 말해주세요.
이거랑 이거랑 아 이거 두 개. 아닐 수가 없잖아. 나 눈 감을게.
어. 우리 먼저 보여줘.
일단 배추 먹는 사람.
저요.
저요. 저요. 아 지금 너 계속 두 개 한 개 이거 한 거야? 어. 아니야 들어 들어. 야 숙주. 찍어서 먹는 사람. 저요. 공깃밥 먹는 사람.
많이 먹어야 돼.
이십만 원 개좀 먹었어.
이십만 원? 아니 다른 버섯 그냥. 그럼 보통 쓰자.
더 시키니까.
보통 쓰자. 보통 쓰자.
왜 인사는 이거야? 이거 정리 쏠쏠할 텐데.
합니다.
학교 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너무 어두운데? 잘 안 보이는데? 아무튼 학교 갈 준비를 다 했고 다 한 게 아니라 화장만 했고 이제 옷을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이따가 진짜 나가야 돼서 간장 계란밥을 전자레인지로 하는 방법이 있더라고요. 입니다. 스리라차랑 간장이랑 참기름? 그리고 여기다가 원래는 계란 하나만 해야 되는데 비주얼이 조금 그렇지만 얼른 먹고 가보도록 할게요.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로 해야 될 때 모아서 나가볼게요. 오늘 약속 갔다 와서 갔는데 택배가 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모자 진짜 어제? 그제? 진짜 보고 너무 예뻐서 샀는데 이게 이렇게 이 trucker cap이어서 여기가 되게 깊고 근데 여기서 포인트가 끝이 아니에요. 보여드릴게요. 너무 귀여워서 샀습니다. 그리고 이게 너무 깊어가지고 생얼에도 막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이거 너무 예뻐서 얼른 입고 나가고 싶은데 오늘은 입고 나가고 싶지가 않아요.